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뭐 같아요? 체계적 위험 감소 X. 그러면 경기 변동에 따른 위험, 그다음에는 인플레이션, 이자율 변동에 따른 위험은 분산 투자를 통해서 제거할 수 있다. 오엑스, X. 됐죠? 어, 그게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에서는 교차점이 나오면 X야. 접점. 안 배웠지만 접점. 이렇게. 자, 이제 투자 분석이라는 걸 배워요. 그러니까 투자론이 절반이 끝나가요. 절반이. 그러니까 투자론이 절반이 끝났는데 투자론은 전반부와 후반부가 약간 달라져요. 이제 후반부는 투자 분석이라는 걸 배우는데 투자 분석에서는 세 꼭지를 배워요. 화폐 시장가치 계수라는 걸 배우고 현금 수지, 현금 흐름 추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투자 분석 기법을 배우고, 이게 더 어렵습니다. 앞부분보다는. 앞부분 포트폴리오, 위험, 여기서는 추상적이라면 얘는 구체적이에요. 이제 구체적으로 한다고요. 그러면 화폐 시장가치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요. 화폐 시장가치가 뭐냐? 이거 배우기 전에 지금 제가 하는 말은 시험에 안 나와요. 시험에 안 나오지만 왜 이런 걸 배워야 되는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 이런 걸 배워야 되는가? 자, 여기 어, 칠판에 지금 없는 내용이니까. 자, 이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럼 이 부동산에 내가 투자 가치가 있다 없다 판단한다. 그게 투자 분석이야. 그러니까 투자할까 말까 결정한다. 그러면 이 부동산에 투자한다면 현금 흐름이, 현금 수지가 발생할 거야. 현금이 들어간 것도 있고 나가는 것도 있다는 소리야. 그것을 현금 수지라 하는데, 자, 영 이렇게 나와. 영. 그럼 투자이론에서 영 그러면 현재라는 소리야. 현재. 이게 현재. 현재. 지금 이 소리야. 지금 이 부동산을 내가 사면 내 돈이 십억이 나간다 이거 봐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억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니까 투자이론에서 마이너스 십억 그러면 아, 투자 금액 이런 소리라고. 영, 현재, 지금. 그다음에 마이너스 십억 그러면 투자 금액 이런 소리라고. 지금 이 부동산을 산다면 이 소리야. 그럼 십억이 나간다는 소리야. 이걸 현금, 현금 지출액 이렇게, 현금 지출액, 현금 유출액, 투자 금액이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사서 투자라는 것은 방치하는 겁니까? 운영하는 겁니까? 운영. 그래서 운영한단 말은 임대 영업을 한다는 소리야. 이게 임대용 부동산이라면, 자, 그러면 임대 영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 부동산 일 년 후에 일억이라는 수입을 줄 것 같아, 나에게. 이 년 후에 또 일억 줄 것 같아. 삼 년 후에 또 일억을 벌어줄 것 같아. 일 년, 이 년, 삼 년. 그럼 요 일억씩은 영업할 때 돈 들어오는 거야. 이걸 소득이득이다 이렇게 불러. 아까 봤잖아요. 그 다음에 삼 년 후에 파는데 십이억이 팔 것 같아. 십이억에.
그러면 이제 십이억이 이제 들어올, 들어올 거라고. 그럼 노랗게 쓴 거, 이 세 개는 이 부동산이 나에게 돈을 벌어줄 걸로 예상되는 거야. 얘는 현금, 현금 수입에 해당되는 거야. 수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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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입 이렇게. 됐지요? 수입 들어오는 거라고. 자, 그러면 이러한 부동산이 있는데 이 부동산이 투자 가치가 있다 없다를 판단하려면 수입과 지출을 비교해야 돼. 그게 현금 수지를 비교하는 거니까. 좋아. 그러면 이제 비교하자고요. 자, 현금 수입. 현금 수입은 얼마입니까? 현금 수입은요? 십오억. 십오억이잖아요. 맞죠? 십오억이야. 십오억. 십오억이고 현금 지출은 현금 지출은 얼마입니까? 어, 십억이야. 십억. 그러면 십오억이 더 크죠? 그럼 투자 가치 있죠? 맞잖아요. 투자 가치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것은 엄청난 모순이 있는 거야. 왜 그러냐면 이 논리는 여기 현금 수입은 미래돈이야. 미래돈. 미래돈이라고? 이걸 미래가치라고 한다고. 미래가치. 미래가치. 근데 나가는 돈은 지금 돈이야. 지금 돈. 이걸 현재가치라고 한다고. 그러면 이런 논리가 되는 거예요. 봐요. 미래돈 십오억하고 지금 십억하고 미래돈 십오억이 더 크다는 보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다고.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봐요. 지금, 지금 들어오는 돈이 십오억이고 지금 나가는 돈이 십억이다. 그럼 시점이 똑같죠. 지금이라 한다면 이 십오억을 지금 돈이라고 한번 해봐요. 미래가치가 아니라, 미래가치가 아니라 현재가치라고 한번 해봐요. 그러면 이런 논리가 되는 거야. 이 부동산에 지금 십오억, 십억을, 십억이 들어가면 지금 십오억이 된다는 소리야. 의미 아시겠습니까? 어. 근데 분명히 이 십오억은 미래돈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돈하고 미래돈하고 어디가 크다라고 작다라고 비교가 안 된다는 거야. 이걸 화폐 시장가치라고 그래. 그러면 여러분이 투자 분석할 때 미래돈 십오억이 더 크니까 투자하자. 이건 안 맞다는 거죠. 안 맞다. 그럼 왜 그러냐? 미래돈하고 지금 돈하고는 가치를 달리한다는 소리야. 그걸 화폐 시장가치라고 한다고. 그러면 투자 분석을 할 때, 자, 이 상태, 이 상태에서 투자 가치가 있다. 이렇게 해버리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 그렇게 하는 것은 현재 가치, 미래 가치를 생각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소리야. 안 한다.